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 화요일 날, 그러니까 일월 구일 날 무슨 일이 있는지를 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슈퍼 빅텐트가 제삼 지대에 세워질 수 있을까? 이 지금 초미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날, 그러니까 화요일 날 구일 오전 열 시에 국회의원 회관에서 양향자 한국의 희망 대표 출판기념회가 열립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지금 제삼 지대에서 신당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아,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낙연 먼저, 그다음 양향자 본인 뭐 말할 것도 없고, 금태섭, 그리고 이준석, 이 네 사람이 모입니다. 게다가 양향자 한국의 희망 대표가 나중에 사태 추이에 따라서 국민의힘하고 합당을 할 수도 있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따라서 분명히 한동훈 국힘 비대위원장도 올 것이다. 그러면 이 다섯 명의 얼굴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섯 개 정당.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대표들이 모이는 자리라고도 부를 수 있는, 민주당 대표만 없고 다 모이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 지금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슈퍼 빅텐트 이게 가능하냐? 이 사람들이 합종 연횡을 할 수 있느냐? 이제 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어떤 식이냐? 하나는 합당을 한다. 그러니까 이낙연당과 양향자당이 합당을 한다. 광주를 토대로 해서 가령 뭐 이런 얘기. 아니면 이낙연당과 이준석당이 합당을 한다. 왜? 이 사람들은 양쪽 당의 대표를 한 적이 있다는 그런 공통분모, 그걸 매개체 삼아서 합당을 한다. 또 금태섭당도 뭐 이리저리 손잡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된 게 합당이잖아요. 근데 합당은 매우 힘듭니다. 돈 문제 있습니다. 조직 문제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쪽이 다른 쪽에 흡수가 되는 모양이 빚어지면 그건 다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합당은 뭐 얘기는 나올 수 있겠으나 그거는 힘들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고요. 그러면 다른 형식은 뭐냐? 그건 선거연대. 선거연대. 전국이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가 있잖아요. 그 지역구를 아까 말씀드린 네 사람이 나눠 갖는 겁니다. 이낙연, 이준석, 양향자, 금태섭이 다 그 중에서 몇십 곳씩.
그래서 상대편이 후보를 낸 쪽에는 내가 후보를 안 낸다. 우리 당이 후보를 안 낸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역구 갈라먹기. 그 대신에 각각의 지역구에서 이 신당 후보들이 당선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보내준다. 이게 이제 선거연대거든요. 그래서 합당은 아니지만 선거연대의 방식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낙연, 이준석, 금태섭, 양향자 이쪽 사람들이 물밑에서 활발한 작업을 벌이고 있다. 가령 공천연대, 선거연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이냐, 거기에 들어가는 자금 문제 또는 조직 문제, 후보를 어, 어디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 후보 공천 안배 문제, 이런 구체적인 얘기가 오고 가고 있다. 지금 그렇습니다. 아무튼 구 일 화요일 날 오전 열 시 국회의원 회관 양향자 한국의 희망 대표 전 민주당 의원이죠. 출판 기념회 열리는데 여기에 이준석 개혁신당 정각, 정, 정책위원장, 금태섭 새로운 선택 공동대표, 뭐 이런 사람들이 모두 모습을 보인다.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원래는 어, 이준석하고 금태섭만 그 자리에 온다 그랬었는데 이낙연 전 대표도 참석을 한다. 이제 이렇게 추가 발표가 나온 겁니다. 어, 이낙연 전 대표는 양향자, 어, 과거에 양향자가 이낙연 대표 때 같이 일을 했다. 그리고 근거지 광주가 갔다. 또 후배 정치인이다. 그래서 이낙연은 자연스럽게 격려차 방문을 한다. 그런데 이낙연 측의 인사들 이런 말, 이런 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대등한 입장이거든요. 누가 누구를 격려차 방문한다. 이런 말이 이게 꼰대 방식의 표현법입니다. 아직도 이낙연이 폭넓은 지지를 얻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에 있다고 저는 지적하고 싶은데요. 아직도 이낙연은 어마어마한 거물이고 뭐 총리를 지내고 당대표를 지내고 전라남도 지사를 지내고 뭐 의원을 뭐 다섯 번씩 하고 이래가지고 목에 힘이 딱 들어가 있다. 이러면 연대하기 매우 힘듭니다. 지지 확장하기 매우 힘듭니다. 자세 한껏 낮추고 이제 일 대일 대등. 옛날에는 양향자의 엄청난 선배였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제삼지대에 같이 서 있는 일 대일 대등. 그래서 인사할 때도 같이 구십 도로 숙여서 인사하고, 이게 인사를 받지 말고 같이 인사하고, 이런 마음가짐이 있지 않는 한 그 외연 확장하기 힘듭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이건 제가 이제 각 작게 시비를 붙어본 거고요. 이제 그래서 거기에 모인다. 그래서 아무튼 빅텐트, 이 사람들이 다 연대를 하면은 슈퍼 빅텐트.
어, 그게 에, 암튼 어, 두 사람 이, 이, 이 네 명이 말이죠. 그 지금 국힘과 민주당 이쪽에 거대 양당 이것을 그 구도를 타파한다. 이런 뭐 공동의 목표를 세웠다고는 하는데 이제 총선 삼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에, 글쎄요. 지금이 타이밍인지 아니면 설 그 무렵이 타이밍인지, 설로부터 지나서 삼월 이십일쯤에 이제 후보 등록을 하거든요. 각 당별로 한 명씩만. 그 후보 등록하기 직전이 타이밍인지. 아무튼 그런 타이밍상의 문제만 남았을 뿐 구 일 이때 양향자 출판 기념회 때 모이는 이낙연, 금태섭, 이준석, 양향자 그리고 어쩌면 한동훈까지 여기서 뭔가 큰 뉴스가 나올 수도 있겠다. 네, 이 말씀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